여러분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규찬 작가입니다. 아, 요즘 유튜브 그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그 유튜브의 조건, 그 사천 시간 그리고 천 명의 구독자, 이것 때문에 아주 며칠간 골치를 썩었습니다. 뭐 아시다시피 제 유튜브에 놀러와 보신 분들 알겠지만 방문자가 매우 적어서 아, 과연 내가 천 명을 만들 수 있을까, 아니면 아, 내가 아, 사천 시간을 만들 수 있을까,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문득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내가 이걸 하는 이유가 뭐지? 내가 지금 이거 얼른 그 목표 달성 해가지고 광고 받아가지고 어, 다만 얼마라도 돈을 받는 게 목표인가? 그런 걸 목표로 삼고 하는 것 자체가 어쩌면 이 유튜브라는 데서 의도한 것도 아닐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나름의 데이터가 있어서 그 정도 시간과 그 정도 또 구독자를 유튜브에서 조건을 내세웠지만 그것을 채우라고, 그것을 위해서 유튜브를 하라고, 그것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모든 걸 할애하라고, 거기에 신경을 쓰라고 이렇게 그런 조건을 만든 것 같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저처럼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쩌면 그 정도도 안 되면서 무슨 광고를 받으며 유튜브를 하겠다고, 네, 이해가 충분히 됩니다. 어, 전 지금 강의실에 와 있습니다. 여기는 아주 오래 전부터 이곳에서 강의를 했고요. 떠날래야 떠날 수 없는 그런 곳이에요. 제가 처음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아이들을 만나고 첫 번째, 첫 번째 공간이 바로 여기였던 것 같아요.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금도 변함없이 오고 있습니다. 암튼 아까 이야기로 돌아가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우리 똑같은 일도 그렇게 말하잖아요. 어, 컵에 물이 반, 반이 있을 때 어떤 사람은 컵에 물이 반밖에 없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제가 이 유튜브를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갖고 있는 어떤 욕심이, 안녕. 어, 또 왔어. <laughs> 아이, 뭐 좀 찍으려면 와. 자, 아무튼 어, 제가 유튜브를 <laughs> 자, 손 치워주시고요. 얼굴을 보여주세요. 손가락, 손가락은 필요 없습니다. 자, <laughs> 얘기 좀 할까요? 자, <laughs> 또 시작됐습니다. 저번에도 이래가지고 촬영이 중단이 됐는데. 자, 아무튼 제가 유튜브를 <laughs> 자, 아니, 유튜브 촬영하고 있잖아. <laughs> 자, 비켜요. 좀 비켜. 방해하지 말고 좀. 아, 진짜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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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좀 비켜주세요. 녹화 좀 하게. <laughs> 자, 이상한 분위기가 됐습니다. 여러분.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. 자, 자, 오늘 방송은, 네. 아, 오늘 방송은, 아, 아, 진짜. 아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아, 자, 얼굴 좀 치워주세요, 여러분. 제가 안녕.